창세기 이십이 장 어제 한번 했었는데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 쓸 나무를 쪼개 가지고 떠나 <clears throat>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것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뿔과 나무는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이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려 하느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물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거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아들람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아멘. 예, 어제 말씀 새벽에 전하고 앉아있는데 그냥 갑자기 창세기 이십이 장 한 번 더 하라는 감동이 와서 그래서 한 번 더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근데 왜 이 한 번 더 할 수밖에 없느냐? 어, 일반적으로 성서학자들은 신약의 최대의 사건이 갈보리 십자가 사건이었다면 구약의 최대 사건은 바로 모리아산 아브라함의 이삭 번제 사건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이십이 장과 신약 성경의 사복음 중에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장면, 이 두 가지 신약과 구약의 하나의 큰 기둥입니다. 왜냐하면 이 창세기 이십이 장은 바로 아브라함이 독자 아들 이삭을 드리는 번제 사건인데 이 사건이 바로 예수님 십자가를 예표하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 창세기 이십이 장과 신약의 사복음은 하나의 큰 성경의 줄기의 흐름이고 본질이고 그리고 기초가 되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오늘 창세기 이십이 장 전에 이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삼십삼 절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라고, 여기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이 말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의 모든 사건들을 만들어 가실 때에 아무 의미 없이 갑작스럽게 준비 없이 그 일을 하게 하시지 않습니다. 어떤 큰 사건을 준비할 때는 하나님은 미리 그 사건의 주인공을 통해서 미리 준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준비하게 하셔서 그 사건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고 난 후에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건은 도저히 인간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사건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쭉 말씀을 읽어보시면 모든 믿음의 사람들을 세우실 때에 그 믿음의 사람을 세우기 전에 미리 준비하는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준비하고 난 후에 그 일들을 만들어 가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창세기 이십이 장의 사건은 인간이 할 수 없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독자 이삭이 백 세에 난 아들입니다. 이십오 년 만에 난 아들입니다. 약속을 받은 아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약속의 아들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런 축복의 아들을 지금 이십이 장에 시작할 때 보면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하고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럼 이 말씀은 독자 이삭을 지금 번제로 드리라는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 번제라는 것은 모든 것을 피를 흘리고 잡아서 완전히 태워가지고 드리는 것이 번제입니다. 동물을 잡아가지고 태워서 드리는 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 그게 하나의 구약 율법적인 이야기니까. 그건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사람을, 그것도 백세에 난 아들을, 그것도 약속의 아들을, 축복의 아들을 주실 때는 언제고, 왜 그러면 이 백세에 난 아들을 바치라고 하느냐? 그것도 번제로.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이야기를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지금 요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가장 소중하고 가장 축복된 것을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신다면 과연 어떻습니까? 바칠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그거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그렇게 요구하실 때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다 그렇게 잘 하지 않습니다. 아무에게나 그렇게 하느냐? 물론 아무에게나가 말하니 좀 이상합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역사를 만들어 가실 때는 필요할 때는 일을 만들어 가시는데 그냥 아무렇게나 아무 때나 준비 없이 여러분에게 바치라고 절대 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그 전에 준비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뜻을 이야기하시고 그리고 때로는 깨달지 못하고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이더라도 때로는 무조건적으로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할 때가 있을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창세기 이십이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왜 이 일을 하게끔 하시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진실한 성도는 언제나 왜라고 묻지 아니하고 무엇을 할까라고 묻는 것이 진실한 성도라고 그랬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어떤 하나님께서 질문하실 때 왜라고 질문하지 아니하시고 이미 왜라는 답을 주셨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무엇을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라고 대답하는 것이 진짜 진실한 성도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하나님께서 주실 때, 그 다음에 주신 것을 도로 가지실 때, 취하실 때는 분명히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건 일반적인 이유, 특별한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때는 그냥 아무렇게나 요구하지 아니하시고 미리 준비해 놓으시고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과거의 신앙이 아니고 현재 신앙에 머물러서는 안 되고 미래의 신앙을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그럼 미래의 신앙이 뭐냐? 미래의 신앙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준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갖는 믿음의 신앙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든지 어떤 것을 요구하시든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실 때는 우리가 가질 수 없는, 도저히 들을 수 없는 것을 드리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은 들으실 때에 하나님은 그거 가진 것보다 더 큰 은혜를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임마누엘 신앙이 중요합니다.
이 신앙만 가지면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창세기 이십이 장 사건이 있기 전에 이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브라함이 어떤 하나님을 만났느냐? 영원하신 여호와를 만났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영원하다는 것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다 영원하다는 거예요. 이 영원하다는 그 말씀 속에는 하나님은 언제나 살아계셔 역사하시면서 그리고 준비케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는 그런 부활의 사건까지도 준비하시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기에 아브라함이 영원하신 하나님을 불렀다는 이 뜻은 이미 지난 과거 이십오 년 동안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은혜 그리고 약속하신 그 모든 것 하나님은 미래에도 다 책임져 주시고 과거에도 계실 뿐만 아니라 현재도 계시고 미래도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모든 삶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이십이 장에는 아브라함이 아무 이유와 조건을 다지 않고 그냥 있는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만약에 영원하신 하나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분명히 창세기 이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내 아들 독자 이삭을 바치라 할 때는 분명히 아브라함이 하나님 왜 주실 때는 언제고 왜 바치라 하십니까? 라고 질문하고 분명히 여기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찾아봐도 아무리 찾아봐도 아브라함이 질문한 장면이 없어요. 단지 한 줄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준비하시리라. 이게 한 줄이에요. 이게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 말씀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수많은 은혜를 경험하고 수많은 사건을 보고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모든 기록된 것을 다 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결론은 무엇입니까? 결론은 이미 나, 결론 내려져 있는 것입니다. 답은 다 내려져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하든지 그저 우리 할 일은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까지 여러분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입니다.
만약에 아직도 하나님께서 질문하시고 요구하셔서 내게 만약에 말씀하셨는데 아직도 하나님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왜 우리가 이걸 해야 됩니까? 라고 한다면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다시 하나님 앞에 서셔야 됩니다. 서셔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만나셔야 돼요. 그래야 이 부활의 신앙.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아브라함의 신앙을 보고 어떻게 그러냐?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이 말씀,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릴 줄로 생각한지라. 여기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본 말씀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히브리서 기자처럼 그렇게 답이 나와야 돼요. 아브라함이 그렇게 죽은 자 가운데 살릴 줄 믿었다면 오늘 우리도 그 신앙 고백이 나와야 돼요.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릴 줄로 생각한지라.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 도로 받은 것이니라. 여기 도로 받은 것이니라. 이 말씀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려 할 때에 아브라함은 이미 하나님께서 이삭을 통해서 주실 축복을 바라보고 삼 일 동안 모리아산을 걸어갑니다. 근데 이 모리아 이 뜻은 야께서 보신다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모리아산. 그러면 야훼께서 보신다는 뜻은 이 모리아산은 아브라함의 관점으로 올라가는 산이 아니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올라가는 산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리아산에서 보신다. 뭘 보시느냐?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신다는 것은 뭘 보시느냐? 아브라함이 이삭을 얼마나 하나님께서 드릴 때 모습을 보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이 이삭을 드릴 때 어떻게 드렸습니까? 조금도 망설이지 아니하고 이 아들 이삭을 머뭇거리지도 아니하고 올라가지 말자 번제물을 하기 전에 나무를 다 준비해가지고 이 번제 이삭을 올려서 그리고 신속하게 칼을 들고 그리고 이 번제를 하려고 준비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고 다급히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른 장면이 나옵니다.
이건 사람으로 참 하기 힘든 장면이죠. 근데 아브라함이 참 대단합니다. 어떻게 아들 이삭을, 백세 난 아들 이삭을 어떻게 조금도 머뭇거림 없이 칼을 들고 그것도 직접 동물을 잡는 것이 아니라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아들을 칼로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이 장면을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창세기 이십이 장을 두 가지, 믿음의 절정, 순종의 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가장 절정의 믿음의 모습, 절정의 순종의 모습이 이 아브라함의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드리는 이 장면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미 답을 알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삭을 드린 후에 번제물을 드릴 어린 양을 준비해 놓은 것을 보게 하시고 그 어린 양을 대신 잡아서 드렸습니다. 이미 우리는 답을 알고 있어요. 그러면 아브라함도 답을 모르고 했을 것 같아요? 어린 양을 준비했는지 아닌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이삭을 드릴 때에 생각밖에 놀라울 정도로 하나님은 준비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믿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이후에 바로 그 고백을 하나님은 여호와의 이레 하나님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 이렇게 고백하는 신앙을 나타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의 관점은 어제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관점은 이삭의 관점이에요. 아브라함은 그렇게 믿음을 갖고 준비해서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럼 이삭은 뭐예요? 이삭은 그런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알고 있느냐? 여기 말씀 읽어보면 그렇게 나타나죠. 이삭이 보니까 아니 다른 건 다 있는데 번제가 없어. 번제물이 없어. 그래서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아버지 질문합니다. 아니 아버지 왜 번제물은 없습니까? 라고 질문할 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을 위해서 친히 준비하시리라. 이 말씀을 딱 합니다. 그리고 올라갑니다. 나 웬걸 생각지도 못한데 이삭을 아브라함이 잡아가지고 번제물을 올립니다. 이럴 때에 아브라함의 나이도 지금 백 세에서 넘은, 훨씬 넘은 노인입니다. 무슨 힘이 있겠어요?
그러면 아들 독자 이삭은 소년입니다. 얼마든지 아버지 손을 뿌리칠 수도 있고 도망갈 수도 있어요. 아니 아버지 왜 이러십니까? 아니 왜 내가 번제물 됩니까? 라고 항변할 수 있고 뿌리칠 수 있고 도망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말씀 보면 이삭이 아브라함의 그 모든 행동 속에서 한마디도 기록되지 않습니다. 그냥 순순히 동물을 잡아서 드리는 그 장면처럼 순순히 이삭이 이 순종하는 모습이 그냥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아무 항변도 없습니다. 번제물에 올라갔습니다. 아버지가 나를 지금 칼로 찌르는 장면까지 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장면을 지금 아브라함만 들은 것이 아니라 이 아들 이삭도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여러분 말씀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 음성을 아브라함만 들은 것이 아니라 이삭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번제물로 드리려고 순종했더니 그 순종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장면을 듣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아버지 이 믿음을 인정하면서 듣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 눈을 들어 살펴보니까 한 숫양이 뒤 뿔에 수풀에 걸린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를 드렸더라. 이 말씀 나옵니다. 그러면 이삭도 지금 이 장면을 목도합니다. 뭘 목도합니까? 아, 아버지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를 그 번제물 위에서 올라가는 순간 체험합니다. 그리고 내가 순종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이 기가 막힌 이 모리아산에서 숫양을 준비해 주셨구나. 여호와께서 준비하는 신앙도 봅니다. 그리고 눈으로 목도합니다. 그리고 신앙을 체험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십오 절부터 십육 절, 십칠 절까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두 번째 창세기 십이 장에 나타나 있는 그 축복의 말씀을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내 아들 네 씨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는 십팔 절 말씀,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는 말씀까지 듣습니다. 아브라함만 듣는 것이 아니라 이삭도 이 말씀을 듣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후에 이십오 장, 이십육 장 말씀 보면 성경에 이삭을 이야기를 좀 많이 해야 되는데 이삭을 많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한 석 장 정도만 할애하고 끝나버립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십오 장, 이십육 장에 보면 전무후무하게 이삭에게 거부란 단어가 써집니다.
성경 어디에도 거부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근데 이삭에게만 거부라는 단어가 씁니다. 그럼 왜 이삭에게 그런 축복을 주시느냐? 오늘 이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순종하였더니, 믿음으로 순종하였더니 아브라함만 축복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삭 자신에게도 축복 주시는 것을 체험한 겁니다. 그리고 언제 어디서든지 내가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늘 준비하신다. 이 여호와 이레 신앙을 체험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십오 장 이십 절 말씀을 앞으로 상고하겠지만 보면 모두 다 양보합니다. 다 내어줍니다. 왜요? 내가 내어주더라도, 그 귀한 우물 다 내어주더라도 하나님은 준비하신다. 이 신앙을 체험했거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바로 이거입니다. 내가 죽으니까 아브라함 당신 자신이 가장 귀한 것을 죽게 하니까 내가 죽으면 하나님은 살리신다. 이삭 자신도 내가 죽으면 하나님은 살리신다. 준비하신다. 이걸 체험한 거예요. 오늘 우리 신앙 그것이 신앙입니다. 내가 죽으면 하나님은 살려주신다. 그리고 내가 모든 걸 포기하면 하나님은 생각밖에 놀랍도록 준비해 주신다. 그 준비는 단순히 한 어린 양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성경 오늘 창세기 이십이 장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그냥 한 어린 양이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어린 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표상입니다. 바로 예, 예표입니다. 결국 무슨 뜻입니까? 내가 죽으려고 했는데 내가 죽는 그 순간에 나는 도도 도로 살릴 뿐만 아니라 내가 살릴 뿐만 아니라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까지 얻는 사건. 이게 중요한 사건입니다. 여러분, 내가 죽으면 하나님은 도로 살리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까지 주십니다. 오늘 여러분이 그리 주신 사건입니다. 이제 앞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우리 교회에 어떤 것을 요구하실지 몰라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이 아브라함의 이삭의 신앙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가 죽으면, 내가 모든 걸 바치면, 가장 귀한 것 소중한 것을 바치면 하나님은 도로 바친 것 받을 뿐만 아니라 덤으로 더 놀라울 정도로 하나님은 채워주신다. 이 신앙을 체험하셔야만 우리는 모든 걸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걸 하나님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의 이삭의 이 사건을 통해서 성경의 모든 사건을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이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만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